오늘 본문 말씀 100점짜리 신앙입니다. 최고의 신앙. 이것을 목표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그 60점 이상이 돼야지 구원을 받는다라고 가정을 할 경우 60점을 목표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100점을 목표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60점을 목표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위험해요. 예, 왜냐하면 죽어봐야지 천국 가느냐 지옥 가느냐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100점을 목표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성경 말씀 보니까 너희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길 원하신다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오늘 본문 말씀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범사, 이게 100점짜리 신앙이에요. 예. 이것을 목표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또 다른 이유는 우리의 주적이 누구죠? 우리의 주적? 마귀지요, 마귀. 근데 마귀가 우리의 인정사정을 전혀 보지 않고 우리를 죽이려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사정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존재가 마귀예요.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우리의 공격하는 게 누구죠? 마귀입니다. 사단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베드로전서 5장 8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우리를 두루 다니면서 뭐 한대요? 삼키려고 한대요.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우리를 죽이려고 한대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신앙생활 할 때? 우리도 반대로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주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예. 사단의 사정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주님 앞에 막 달려가야 된다는 겁니다. 예. 인정사정 보지 않고 주님 앞에 막 달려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100점짜리 신앙입니다. 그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마귀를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된대요? 하나님 앞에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주님을 바라봐야 된다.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어둠의 역사, 사단의 훼방이 강력한 분들이 계시다라면 더 말씀 봐야 된다는 겁니다. 예, 더 심하다? 그럼 더 기도하는 거예요. 더 막 강력하다, 막 철야 기도를 하는 거예요. 예, 막 금식 기도를 하는 거예요. 예. 오늘 본문 말씀 100점짜리 신앙입니다. 최고의 신앙. 이것을 목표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